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은 서울 중구 아이와 가볼만한 곳 남산공원 백범광장에서 백범 김구 동상과 성재 이시영 동상이 있는 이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백범 김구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신민회에서 많은 구국활동을 전개하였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을 역임하시기도 하였던 분이십니다. 광복 이후에는 신탁통치 반대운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했던 분이시고, 성재 이시영 선생은 대한민국 초대 부통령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였고 지금의 경희대학교를 설립하였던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한양도성이 있는데요. 현존하는 세계도성 중 가장 오래된 건축물이라고 하네요. 이곳에서 아이와 함께 피크닉할 수 있는 좋은 장소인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려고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